안녕하세요. car반하다의 이윤아 실장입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영피디님. 아, 근데 제가 미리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제가 목감기가 약간 이제 말을 많이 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laughs> 목이 조금 목소리가 좀 안 좋습니다. 뭐 양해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관리 잘 하셨어야죠.
아니, 그러니까요. 근데 제가 요새 문의량이 워낙 많다 보니까 조금 목이, 목소리가 좀 듣기 불편하실 것 같아서 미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은 역대급 모하비, 내가 탔던 모하비 중에 상태 최상. 저희는 진짜 많은 모하비들을 매입을 많이 했었거든요.
음.
심지어 최신형까지도 매입을 했었잖아요.
네.
근데 와, 이렇게까지 상태가 좋다고?
아, 관리 진짜 잘 됐어.
야, 제가 딱 하나 말씀드릴게요. 지금 현재 주행거리가 팔만 킬로미터대에 있는 차량인데 위에 방음, 미션 오일, 엔진 오일, 타이어 교체, 하부까지 싹 다. 네, 제가 요거 정비 내역서는 출고하는 고객님들한테 꼭 교부를 해드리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만큼 전 차주분의 관리 상태가 기가 막힙니다. 차를 탔는데요, 가솔린인 줄 알았어요. 저는 <laughs> 디젤 아닌 줄 알았어요. 그만큼 역대급 관리 상태를 보여주는 그런 차량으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차량 상태 한번 보러 가실게요. Let's go! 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전체적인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더 뉴 모하비 사륜구동의 프레지던트 최상위 트림에 있는 차량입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에 등록된 이천십팔 년식의 완전 무사고 차량, 관리 상태 최상인 차량이고요. 관리도요, 일반 공업사에서 하신 게 아니에요. 기아에서 정식적으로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팔만 킬로미터에서 십만 킬로미터 사이에 다가오는 차들은 사실상 고객님들이 좀 불안해하시는 감이 있어요. 아, 이것도 교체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마 저것도 교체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실지 모르지만 전 차주님이 다 교체해 놓으시는 바람에 고객님의 지갑을 아낄 수 있는 바로 그 차량으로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천만 원대 모하비 차량으로 준비를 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전체적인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유리 상태, 썬팅 상태 훌륭합니다. 자, 이 차량 아무래도 연식이 있다 보니 중고차만의 그런 사용감 정도는 있을 수 있지만 어디가 크게 파손되거나 흠집이 나거나 이런 부분 절대 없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앞에 본닛 보세요. 상남자의 차량 아니겠습니까?
전 차주분 보셨죠? 엄청 깔끔하시고, 네.
와, 관리 상태가요, 진짜 말도 안 돼요.
일단 차를 너무 아끼시는 분이야.
맞아요. 차량 자체를 굉장히 잘 아시는 분이셨고요. 엄청난 관리 상태를 자랑하시는 분이었어요.
음.
정말 쟤랑, 저랑 영피디랑 매입을 갔는데 차를 보고 아니 이렇게 말할 게 없다고?
십 원짜리 안 깎고 가져왔지.
네, 진짜로 그 정도의 관리 상태를 자랑하는 차량이고요.
<laughs>
고객님이 오히려 아니야, 나 이상 있으면 저한테 연락해요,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하실 정도의 그런 차량입니다.
음.
앞쪽에 보시면 아주 이제 상남자의 차량답게 이런 캐릭터 라인들 딱딱딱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앞에 본닛 부분은 약간의 붓터치 정도, 붓터치 정도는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앞쪽에 모하비는 가장 큰 매력이 이 기아 마크가 아니라는 거예요. 모하비 전용 마크 들어가 있고요. 아주 큰 그릴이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자, 이 차량 프레지던트 등급입니다. 앞쪽으로 고객님들이 제일 좋아하시는 around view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옆쪽으로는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범퍼 하단부도요, 관리가 굉장히 잘 돼 있어서 사실상 제가 딱히 뭘 꼬집어서 고지해드릴 부분은 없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서 저희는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운전석 측면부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측면부 휀다 상태도요, 어우, 깔끔해요.
음.
한데 약간의 미세한 붓터치 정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붓터치가 생각보다 크지 않은 부분들이에요.
음.
근데 사실 저희가 이것 때문에 도색을 하기에는 차량에 또 도색 마크가 찍히 있기 때문에 저희가 굳이 하지 않는다는 점. 가끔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그 안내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요, 와, 차체만큼이나 아주 큰 휠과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십팔 인치의 휠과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요? 교체하신 지 얼마 안 됐어요.
난 타이어가 진짜 마음에 들어.
네, all weather 타이어죠.
음.
All weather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계절에 구애받지 않고 쓰실 수 있는 그런 타이어고요. 휠 한번 보겠습니다. 휠도요, 와, 고객님 운전을 진짜 기가 막히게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휠 상태 너무너무 깔끔합니다.
맞아.
타이어 트레이드가요, 당연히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그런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사이드 리피터 부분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당연히 없고요. 이 메탈릭한 부분들도 관리 상태가 정말 최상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around view 카메라 잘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자, 또, 또, 뒤엔다까지 퍼펙트. 그리고 위쪽에 roof rack을 따라서 고객님들이 좋아하시는 썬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이 큰 차를 탑승하시는데 무리하는, 무리함이 없이 사이드 스텝도 양쪽으로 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도 휠 한번 보겠습니다. 뒤쪽 휠도요, 너무너무너무 깔끔해요. 그리고 타이어도요, 와, 칠십 퍼센트 이상. 네 짝이 모두가 미쉐린 타이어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미쉐린 고급 타이어입니다. 그리고 all weather 타이어로 장착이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 저희는 후면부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후면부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에서도요, 사실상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이 있을까요? 없더라고요.
없어요.
정말 그만큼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상-, 상태인 차량이고요. 뒤쪽 유리 상태, 썬팅 상태 훌륭합니다. 그리고 솔라가드의 고급 프리미엄 썬팅지 시공이 되어 있어요. 오랜만에 봐요. 이 연식에 이 썬팅지 있는 거 진짜 간만에 보는 것 같아요.
음. 네.
뒤쪽 양쪽에 테일 램프 또한 파손이나 흠집 없고요. 이 가니쉬 부분, 이게 짐 실릴 부분이 메탈로 되어 있는데 이것도 사용감이 있을지언정 어디가 크게 기스가 나거나 이런 부분이 거의 없어요, 진짜로.
아, 뒤에서 보니까 타이어 멋있다.
너무 멋있죠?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런 범퍼의 하단부 부분들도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당연히 around view 카메라 뒤쪽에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트렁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란!
음.
진짜 관리를 너무 깔끔하게 해주셨어요.
우와. 그러네.
진짜로. 그래서 뒤에도요, 다 보강하시고 짐도 거의 안 실으셨대요.
맞아요.
근데 더러워지는 게 싫으셔가지고 뒤를 다 보강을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맞아.
그만큼 트렁크 상태가 얼마나 완벽한지요. 아래쪽으로는 기본적인 수리 키트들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 인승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 오 인승의 차량이고요.
네.
뭐 아래쪽도 이런 부분들은 사실 굳이 제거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 관리 상태가 너무 좋기 때문에 그대로 있는 그대로 사용을 하시고 썬루프 있으니까 차박도 가능하신 차량이니 그런 부분들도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음. 맞아.
자, 저희는 조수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조수석 상태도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휀다 상태요? 너무 깔끔해요.
음.
정말. 진짜 이 정도의 관리 상태를 보시려면요, 사실상 차주분의 애정이 들어가지 않으면 사실 이 관리 상태 좀 힘들기는 해요. 근데 약간의 이제 휀다에 약간의 붙어짐 정도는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아래쪽 휠도 너무너무 깔끔합니다. 그리고 앞 타이어 트레이드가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사이드 리피터 부분이요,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고요. 아래쪽으로 around 카메라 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브이지티 브이식스 삼 점 영 엔진, 이제는 단정세어 나오지 않는 그런 엔진, 희소성 있는 고객님들이 많이들 선호하셨던 그 엔진이고요. 자, 앞도 뒤도 뒤에 휀다까지 퍼펙트. 아래쪽 휠도 한번 보겠습니다. 휠 상태 너무너무너무 깔끔하고요. 뒤에 타이어 트레이드도 칠십 퍼센트 이상.
아, 내가 이 고객님 신발, 신발 신으신 거 보고, 어, 어, 고객님 신발 멋있는 거 신으셨네요.
아, 맞아요.
그랬잖아.
진짜로요.
차도 신발 멋있어. 타이어가.
진짜로. 왜냐면 이게 사실 차의 신발은 타이어예요. 정말 영피디님 말씀처럼.
그러니까.
그만큼 제일 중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사실.
아, 그럼 패션의 완성은 신발이니까.
그럼요. 그렇죠. 바로 이 완성되어 있는 다음 차주분이 지갑을 아낄 수 있는 그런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했고요. 자, 이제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할 성능 기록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완전 무사고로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두 번째 장 이 차량요, 엔진 미션 주요품에 문제 없습니다. 뭐 미션 오일이며 엔진 오일이며 가시고 나서 얼마 안 되셔서 저희한테 직접 판매를 하신 거고, 하...
아까 제가 성능 받으면서 밑에 봤거든요.
네. 네.
진짜 기름 한 방울 새는 것도 없어요.
깨끗하죠?
네.
왜냐면 하체 부분도 다 손을 봐놓으셨다고 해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진짜 정말 정말 걱정 없이 운행 가능하신 차량이고요. 그리고 가끔 저희한테 고객님들이 물어보시는 게 있는데요. 하체는 보지 않지 않냐 라고 물어보세요.
음.
<laughs> 하지만 성능장에서는 리프팅을 다 띄워서 커버까지 떼서 저희가 누유 부분이나 이런 부분을 다 체크해서 판매를 하는, 하는 거기 때문에 절대 걱정 없으시고요. 네.
차량을 구입하신 다음에 돋보기를 하나 준비하시고 하차에서 만약에 조금이라도 새는 게 있다, 그럼 무조건 에이에스도 됩니다.
네. 아, 그럼요. 맞아요. 성능 보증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일절 걱정 없이 운행 가능하신 차량입니다. 그리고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는 아주 깔끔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실내 상태 관리도요, 엄청나게 기가 막힌 차량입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저는 이 열에 탑승을 해 있습니다. 고객님들, 자, 천장 한번 봐주세요. 와, 위에가요, 방음이요. 와, 이번에 하시고 판매하시고 이것도 한 백이십 주셨다고 하셨거든요, 저한테.
심지어 이번에 하셨잖아요. 맞아요.
이제 고객님들 다음 차주분은 돈 들이실 일이 뭐가 있을까요?
그리고 제가 봤던 모하비 중에, 더 뉴 모하비 중에 시트 상태가 제일 A급이었어요.
없어요? 진짜로요. 거의 사용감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의 컨디션, 고객님의 관리 상태가요, 이거를 매일 닦으신대요.
아, 진짜?
네, 그 가죽 클리너 있잖아요.
아니, 상태가 말도 안 되는 거야.
응, 그걸로 되게 관리를 잘해서 세, 세차도 손세차만 맡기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진짜 근데 고객님을 딱 보잖아요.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앞에 밑에 발판도 보세요. 가죽과 이거 제가 더뉴 팰리세이드에서 한번 보여드렸었거든요. 그 비행기 발판 같은 거.
네. 음.
그 발판이에요. 너무너무 깔끔해요.
네.
진짜 신발 벗고 차도 돼, 이 차는.
음.
자, 그리고 도어 트림 상태도요, 너무너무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제이비엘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빠진 게 없다, 옵션이. 그리고 열선 시트 뒤쪽으로 있고요. 가운데 부분에 송풍구 버튼 들어가 있고요. 옆쪽으로 조수석 옆쪽으로 walk-in device까지. 근데 이것 때문에라도 진짜 메리트가 있는 거예요, 이 차량은.
맞아요.
이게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원이 달라요, 차는.
맞아.
그래서 이 방음 시스템도 굉장히 고가의 돈을 주고 하신 차량이라는 점.
네.
네, 자, 이제는 저희 일 열도 한번 가봐야 되지 않겠어요?
네.
일 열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일 열에 탑승을 해 있습니다.
음.
진짜 일 열 상태도요, 이것까지 가죽인 거는 또,
그거랑 요 필러 여기랑 다 했더라고요.
네, 맞아요. 가죽으로 다 방음하신 거예요. 뒤에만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일 열까지 싹 다.
이게 우리 가지고 올라오면서 고속도로에서 한번 밟, 밟았었잖아?
맞아요.
조용하긴 조용하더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거의, 아, 물론 좀 오버 못해서 가솔린급?
음. 네.
그러니까 디젤을 저희가 탔던 모하비 중에는 진짜 소음이 이렇게 없어도 되나 싶을 정도였거든요.
맞아요. 음.
정말 그 정도고요. 위에 대시보드 라인도 더러워지실까봐 이것도 비싸대요, 근데.
그러니까. 그것도, 그것도 좋은 걸로 했더라고.
비싼 브랜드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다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고객님들 또 선호 많이 하시는 썬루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썬루프 버튼은 위쪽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카드와 에스오에스 유보 기능까지 이용하실 수 있는 이씨엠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이 차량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후측방 경보, 그리고 아래쪽으로 메모리 시트 두 개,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측면부에 차선 이탈이나 후측방 경보까지 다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음. 네.
저 안전한 기능도 또 다 들어갔죠? 이 차량.
그렇죠.
자, 그리고 전동식 telescopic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음.
스티어링 휠 상태도 아주 괜찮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왼쪽으로 블루투스 모드, 오른쪽으로 크루즈 컨트롤 기능 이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현재 실키로수가요 팔만 사천사백사십사 킬로미터.
적당합니다.
아주 적당한 키로수죠.
네.
사실 지금부터 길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이 차량은.
<laughs>
네, 그만큼 아주 적당한 키로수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다. 그리고 정품 내비게이션과 함께 이 차량 폰 프로젝션도 됩니다.
네.
저희가 다 확인을 했고요. 이 기능들이 그래도 꽤 십팔 년식 치고 꽤나 있어요.
폰 프로젝션이 뭐예요, 근데?
그 이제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 연결하는 거, 고격까지 다 적동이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아. 아.
옆쪽으로는 기본적인 기능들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Around view 카메라로 아주 화질 좋게 잘 작동이 되고 있고요.
음.
아래쪽으로는 이제 프로토 에어컨이나 이런 부분들 잘 장착이 되어 있고, 이렇게 안쪽으로 수납 공간과 함께 시거잭. 수납 공간이 비상금 공간 아닌가요? 약간 비상금 공간 같은데.
<laughs>
자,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수납 공간도 미니미니하게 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키는 총 두 개고요. 저희가 출고 시에 하나가 사무실에 있기 때문에 출고 시에 두 개 다 교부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음. 네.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액티브 에코, 주차 센서, 핸들 열선, 주차 카메라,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모두 통풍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음.
앞에 유에스비 단자와 억스 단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쪽도요. 오, 관리가 이것도 다 그거예요.
아, 이것도, 아, 이것도 다 저기, 다 저기.
그러니까 이걸 벗기면 다 새 거라는 소리예요, 사실. 안쪽에도 시거잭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유에스비를 꽂으시는 공간은 충분합니다, 사실. 부족하지는 않고요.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잘 활용하셔가지고 이런 수납 공간들도 충분히 이런 큰 차에 이용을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아, 시트 상태 진짜 너무 좋다.
너무 깔끔하죠?
비교봐요.
비교해볼까요? 이렇게?
오, 봐봐. 어, 난 이 연식에 이렇게 시트 상태 좋은 거 처음 봤어.
진짜로. 뒤에 봐요. 뒤에 봐요.
와.
고객님이 저희한테 자신이 있으실 만한 이유가 있었어요.
그런가.
그쵸? 그만큼 관리 상태 기가 막힙니다. 고객님들 보시면 반하실 거예요, 정말. 그 정도로 깔끔한 관리 상태와 완벽한 관리 상태를 지닌 더 뉴 모하비, 이제 기가 막힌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완벽하다.
네.
완벽해.
이 차 장점이 뭐냐?
뭔데?
소모품 다 전부 교환한 게 다 눈으로 확인할 수 있죠.
맞아요.
휠, 타이어 완벽하지.
최상급. 그쵸?
심지어 타이어는 비싼 거야.
맞아요.
그리고 방음했지. 가죽 상태 A급이지.
와.
이야,
이거 다음 차주분은 제가 봤을 때는 완전 나이스 아닌가요?
음. 아, 그럼 완전 나이스.
개이득? 이런 걸 보고 개이득 차량이라고 합니다, 사실.
그럼. 네.
그만큼 정말 완벽한 관리 상태와 차 상태를 가진 이 더 뉴 모하비 차량, 제가 보여드린 차량 사륜구동의 프레지던트 최상위 트림에 있는 차량이고요. 고객님들이 좋아하시는 썬루프의 사이드 스텝까지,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제 기가 막힌 금액 한번 공개해볼까요?
네.
자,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이천삼백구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와우, 정말 정말 이거는 저희 이제 저한테 요걸 판매하시고 이제 사실 사장님, 이제 구독 고객님은 아마 가격 듣고 깜짝 놀라실 거예요, 진짜로.
음. 음. 맞아.
항상 보시는 구독자님이시기도 한데 정말 정말 저희가 마진 많이 안 보고 저희가 최저가에 판매하는 더 뉴 모하비 차량이고요. 이 차량 궁금하시다, 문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빠르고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저희는 고객님이 타시던 차량 대차 진행도 가능하시고요. 할부 상담도 제가 직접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고객님들이 제일 많이 하시는 질문, 전액 할부 가능한가요? 가능하십니다. 저희가 최저금리사에다가 조회를 해서 바로바로 맞춰드릴 수 있는 부분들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 다 주저 마시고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날씨가 삼십칠 도까지 올라갔어요, 오늘.
음, 더위 먹은 것 같아 보니까.
그렇죠.
네.
아니, 덥기도 해요. 근데 진짜 고객님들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요. 식사 꼭 이럴 때 잘 챙겨 드셔야 됩니다. 저희 구독자님들 모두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차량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 나 너무 더워가지고 말을 까먹었어.
음.
뭐였죠? 여비디님?
뭐 건강하시고.
아니야, 그거 아닌데. 잠깐만.